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토미디어 롯데렌터카와 힐러TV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통해 렌터카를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달 10% 할인이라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상세 설명과 댓글의 링크를 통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이번 영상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캘리그라피 트림을 여러분들께 최초로 보여드릴 겁니다. 우선 전면부가 제가 기존에 보여드렸던 팰리세이드들과는 많이 다릅니다. 크롬이 정말 많이 쓰여 있는 게 눈에 들어오는데요. 일단 그릴을 보시면 그릴에도 정말 많은 양의 크롬이 사용되었고, 밑에 라디에이터 그릴에도 정말 많은 크롬이 사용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트림과는 확실히 차별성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 모델들보다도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롬만 좀 많이 쓰였을 뿐인데 제가 여태까지 본 팰리세이드 풀체인지들과는 느낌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그 캘리그라피 글씨체에서 주는 느낌이 이 그릴이랑 라디에이터 그릴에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만약에 그걸 의도를 하고 이런 디자인을 만든 거라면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후면부에서는 기존 모델들과 뭐 크게 다른 건 없는데 범퍼 쪽에서 디자인이 좀 다릅니다. 범퍼 하단에 은색 크롬띠가 쭉 길게 이어지다가 범퍼 끝을 약간 이렇게 감싸는 듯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측면 모습입니다. 우선 사이드미러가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휠아치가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긴 한데 추후에는 바디 컬러와 동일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측면에서는 무엇보다 저 휠이 눈에 가장 들어옵니다. 기존 휠의 디자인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서 디자인을 바꿨는데 그릴 디자인과도 정말 매치가 좋고 휠의 디자인도 과하지 않고 잘 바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인데요. 뒷자리는 커튼이 쳐져 있어서 촬영이 안 됐고 일단 앞모습만 촬영을 했는데요. 우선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뭐 화려하거나 그런 거는 없고 굉장히 무난하고 차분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드레스트에 영어가 써져 있는데 아마 캘리그라피라고 써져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A pillar 쪽에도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됐고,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도 스피커가 보이죠. 그리고 그 위로는 물리적인 버튼이 보입니다. 아마 메모리 시트 버튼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 차량을 보여드렸는데요. 기존 캘리그라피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그 이름에 걸맞는 디자인으로 거듭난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중에서는 이 캘리그라피 트림이 디자인이 공개되었을 때 어떤 모습일지 제일 궁금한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